신명나게 동화간 주업시고 웃음으로 예의라고 영만하게 생경한 주업시사 하늘아지연 삼덕을 다 이길다 천리소화우 순화당 할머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고생이 너무 많으셨어요. 아침 새벽부터 시작부터. 근데 그렇게 피곤해 보이시거나 그런 게 별로 없어 보이세요. 어떻게 이게 이렇게 체력이 이렇게 유지가 되시는 거예요?
제가 웃잖아.
<laughs>
너만 왔으니까. <laughs>
다음 일정은 어디가 되나요?
밤 일정은 간포요.
간포요.
아, 문무대왕 그런 소원들을 잘 들어주는 기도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길로 가는 거예요.
아, 저희가 이번에는 굉장한 기도터로 가게 되네요.
음, 그렇죠.
<laughs> 네, 저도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아,
자, 일단 지금 식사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이- 인터뷰는 이쯤에서 하고 좀 이따 저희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네.
아까 아, 전 보지 못했는데 지금 영상을 잠깐 확인해 보니까 굉장히 좋은 일이 있었었어요. 오늘 어떤 일이 있었죠?
기억이 나지 않아요.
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기억 안 나세요?
창피해요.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아, 안 좋겠어요.
<laughs>
네, 저는 하도 저 낙동이라서 쓰지 말라고 졌습니다. 이렇게. <laughs> 네, 오늘 오늘 기도 나와서 좀 기분이 좀 어떠세요?
아무 생각이 안 들어요. 하도 울었더니.
아, 많이 우셨어요. 네. 어떤 것 때문에 울었는지는 여쭤보진 않겠습니다.
음,
네, 이번 계기를 통해서 어떤 뭐 각오라든지 그런 드신 거 있으세요?
기도 열심히 해요.
네, 기도 열심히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제자들 지신님 터전에서 인연지고 시운지게 도화만 주업지고 남영산 여영산 오영산 대영산 약을 먹고 목을 메어 자갈영산 낙고배구업달영산 물에 빠져 수살영산 지역 지역 입사영산 고혈압에 저혈압에 가든영산
나린 중계산 약산 명산이고 남한산성 북한산성 물떡 정수턱 내린 듯이 백성마지 신의 자손 영금 내리시고 일월명기 독수명이 내리시고 양업기에나 신의 소리.
약사같이 훌륭한 주옵소서. 중단항묘 임금님 숙이시라 동묘는 힘을 받아 끼우시고.
안녕하세요, 순화당 식구 여러분. 지금 팔, 영화의 한 장면 같다 그러는데 영화 찍으러 온 게 아니고 지금 밤에 야삼경인데 갓바위 약사 할아버지 보러 지금 갓바위에 올라가는 중이에요. 시간은 열한 시에. 그래서 지금 한 발 한 발의 정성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금 발을 뛰고 있어요. 여러분, 불자 여러분, 아니면 신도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이 팔공산 산신님의 이제 다 소원도 이루게 도와달라는 정성이고, 또 부처님 가피도 내리시고 약사여래불에 병에게서 몸수일수 건강하게 도와달라는 기도 발원이에요. 그래서 이제 지금 목, 스님의 목탁 소리가 산을 이렇게 은근히 울리는데, 지금 밤에 이런 분위기와 스님의 청한 염불소리와 목탁 소리가 이렇게 제자의 마음을 흔드네요. 그래서 한 발 한 발 기도의 마음으로 지금 올라가서 여러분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가고 있으니까 같이 합장해 주세요. 감사해요.
아유, 천월당 최씨 제자님 안경에 스키가 차 계시네요.
죽을 것 같아요.
그냥 올라오신 게 아니라 뒤에다 열명체 재물이 무슨 물과 쌀이 들어있는 초하고, 아휴, 무게만 해도 이십 킬로그램 넘죠 이게 지금.
좋아. 죽을 것 같아요.
여기 왔다가 지금 대략 가파른 오르막길 삼십 분 정도 올라오셨어요.
네.
지금 죽을 것 같다 말고 다른 거 생각나는 거 없어요?
다른 거, 다른 거? 그냥 산왕 대신하면서 올라왔어요. 한 걸음 한 걸음. 지금.
아, 버티기 힘들어서.
에휴,
아, 끝까지 완주하시니까 기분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아주 좋죠.
상쾌합니다.
빌고 싶은 소원이라든지 그런 건 있으십니까?
잘 불리게 해주세요.
아, 영감을 일단 빼고 잘 불리게.
아, 영검 기본으로 깔고 가야죠.
아, 영감은 기본 깔고.
그럼요.
아휴, 네, 제자도 저도 똑같은 마음입니다. 아, 이제 올라온 게 끝이 아니죠. 우리는 또 내려가죠, 좀 이따가.
내려가는 건 좀 쉬워요.
네, 올라오시냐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가빠이 네, 할아버지. 안개가 너무 뿌여서 잘 안 보이죠? 응, 신비로운 것 같아요, 오늘 오니까. 그래서 마음을 내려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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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우고, 이제 자식이도 끝나고 이제 하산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셔서.
수고하셨습니다.